PUMSS 메인 화면에서 상단의 명함 공유 버튼을 누르거나 하단의 명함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그 다음 제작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이 화면에서 전자명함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명함, 프리미엄, 종이 명함, 스티커 명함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반 명함 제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명함의 오른쪽 상단에서 작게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명함 템플릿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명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회사에서 제공한 명함 제작 보유 이용권이 있으실 겁니다. 최초 1회는 무료인데요. 그럼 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명함 제작을 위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이름과 휴대폰 번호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기본 정보이기 때문인데요. 정보 입력이 완료되면 제작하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PUMSS에서는 전자명함을 종이명함과 스티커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명함 제작을 위해 하단에 있는 명함 인쇄 버튼을 눌러주세요. 종이 명함은 일반 명함과 고급 명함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명함과 스티커의 모서리 형태를 선택할 수 있으며 최소 주문 수량은 500부부터입니다. 명함 종이는 아트지입니다. 모든 선택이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받으실 분과 배송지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최종적으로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결제 페이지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자명함이 완성되면 카카오톡 등 SNS, 문자를 통해 고객들에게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 PUMSS를 만나보세요.